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핫한 커플, 에녹과 강혜연에 대한 깜짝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에녹이 강혜연에게 아이유 앙코르 콘서트 브이아이피 티켓을 선물했다는 사실인데요. 아이유는 최근 오 개월 동안 여러 도시를 돌며 성공적인 월드 투어를 마친 뒤 서울에서 대망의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한다는 소식으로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식보다 더 충격적인 사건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는데 바로 에녹이 강혜연에게 브이아이피 티켓을 선물한 것입니다. 에녹은 아이유의 열렬한 팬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팬아트와 팬픽을 통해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었으며 이번 콘서트에서도 브이아이피 티켓을 어렵게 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귀한 티켓을 강혜연에게 선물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큰 반향을 일으켰죠. 에녹의 어머니는 이 소식을 듣고 에녹이 이런 짓을 할 사람은 강혜연뿐인데 라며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에녹이 어린 시절부터 아이유를 좋아했으며 이번 콘서트 티켓을 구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알고 있었기에 더욱 충격을 받은 것이죠. 강혜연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녀는 처음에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게 정말 현실인가요? 에녹, 당신은 정말 대단해요 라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어 아이유의 앙코르 콘서트를 브이아이피석에서 볼 수 있다니 꿈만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라는 글을 남기며 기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에녹과 강혜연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익숙한 이름입니다. 두 사람 모두 뛰어난 재능을 가진 트로트 가수로서 팬들에게 큰 즐거움과 흥분을 선사하고 있는데 이번 티켓 사건을 통해 그들의 특별한 관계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대 뒤에서 에녹과 강혜연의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에녹이 강혜연에게 보여준 사랑과 세심한 관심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강혜연은 뛰어난 트로트 가수로 유명하지만 동시에 아이유의 열렬한 팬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아이유의 음악과 무대에서 깊은 영감을 받았고 아이유를 롤모델로 삼아 자신의 음악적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강혜연에게 아이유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그녀가 힘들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해주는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에녹은 여자친구인 강혜연의 이런 열정을 알고 그녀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아이유 콘서트가 강혜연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고 그녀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기 위해 브이아이피 티켓을 선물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티켓을 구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유의 브이아이피 티켓은 항상 수요가 많고 티켓을 구하려면 많은 노력과 운이 필요했습니다. 에녹은 티켓 판매 정보를 철저하게 조사하며 컴퓨터 앞에서 밤을 지새우며 티켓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몇 번의 실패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번 실패할 때마다 더 큰 결심을 다지며 도전을 이어갔고 결국 두 장의 벌 티켓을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이는 에녹과 강혜연이 함께 콘서트를 즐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죠. 에녹이 티켓을 건네자 강혜연은 그 감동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에녹을 끌어안고 당신은 정말 따뜻한 남자예요. 항상 내가 행복하도록 배려해주고 내가 좋아하는 것에 신경 써줘서 정말 고마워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빠르게 팬들 사이에 퍼져나갔고 많은 사람들은 에녹의 진심 어린 사랑과 헌신을 칭찬했습니다. 팬들은 에녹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여자친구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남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콘서트가 다가오면서 강혜연의 기대감은 더욱 커졌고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놀라운 일을 이루어준 에녹에게 너무 감사해요. 당신이 곁에 있어서 나는 정말 행운이에요 라는 글을 남기며 감격스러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이는 사랑이 단순히 말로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행동과 노력으로 빛을 발할 때 가장 아름답게 느껴진다는 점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에녹은 단지 좋은 남자친구일 뿐만 아니라 그의 사랑을 통해 진정한 기쁨과 의미를 만들어내는 사람임을 증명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주는 진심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들이 보여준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과 우정은 점점 더 견고해져 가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사랑의 힘을 잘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을 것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아이유의 앙코르 콘서트는 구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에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그동안 아이유가 보여준 다채로운 무대와 팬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다시금 선사할 것으로 예상되며 포스터 속 아이유의 우아한 모습은 이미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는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이번 콘서트에서 또 어떤 놀라운 순간들이 펼쳐질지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 속에서 이번 콘서트가 그들의 우정을 더 빛내는 특별한 시간이 될지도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팬들에게 주는 감동과 영감은 더욱 커져갈 것이고 아이유의 무대 역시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더욱 빛날 아이유의 앙코르 콘서트와 에녹, 강혜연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계와 팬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사랑받을 것입니다. 에녹은 여자친구 강혜연의 아이유에 대한 열정을 알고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아이유의 콘서트가 강혜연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기에 브이아이피 티켓을 선물하기로 마음먹었죠. 하지만 그 티켓을 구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티켓은 매우 인기가 많았고 구하려면 상당한 노력과 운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이야기는 빠르게 팬들 사이에 퍼져나갔고 그들의 팬들은 이 소식에 감동과 놀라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많은 팬들은 에녹의 진심 어린 행동에 감탄하며 그의 사랑과 관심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에녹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노력하는 따뜻한 남자라는 점을 팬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강혜연의 팬들 또한 그녀가 에녹 같은 멋진 사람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며 그들이 항상 행복하길 바랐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팬들은 사랑과 관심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케이팝 커뮤니티에서도 이 이야기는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이들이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를 칭찬하며 그들의 이야기가 진정한 사랑의 힘을 보여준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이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작은 행동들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일깨워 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담을 넘어서 진정한 사랑과 관심의 힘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바쁜 세상 속에서 진심이 담긴 행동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것임을 알게 해준 그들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사랑이 단순한 감정이 아닌 행동과 배려를 통해 완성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콘서트가 다가오면서 팬들은 더욱 설레었고 에녹과 강혜연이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을 기대하며 그들의 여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관심의 힘을 보여주며 끊임없이 영감을 주는 소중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